야, 이 원룸에선 진짜 이 베란다 못 보거든.
베란다 볼 수가 없지.
베란다가 없어, 베란다 진짜.
비네.
야, 이게
꽤 기네. 왜 말을 못해?
그 뭐야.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그때 그 부동산입니다. 연휴 끝나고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졌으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은 오랜만에 신대방 쪽 매물을 살펴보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보증금은 1,000만원, 월세 관리비 포함해서 60만원대로 준비를 했고요. 지금 매물이 많이 없는 시기인데 과연 이 2월달 이 시즌에는 매물이 어떻게 형성이 돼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러 가보겠습니다. 가보시죠. 신대방에서 가장 계약이 많이 되는 금액대 1000에 60만원대 오늘 첫 번째 방. 여기는 신대방역까지 몇 분 정도 걸리지?
내가 어떻게 알아?
이게 몇 분 정도 걸리냐면은,
아, 뭐 하세요? 미리 준비를 하셨어야죠.
저희 자연스럽게 합시다. 이래야 병철 씨가 또 편집할 게 많았을 거니까.
아, 너무 오랜만이라고 또. 감 다 잃었네.
역까지는 거리가 조금 있는 도보 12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곳이야.
10분 살짝 넘어가는구나.
여기가 금액이 지금 1000에 월세 관리 포함해서 65만원, 65만원인데 어떤 거 같아?
이거 엄청 크네. 지금 우리 목소리 다 울리잖아, 지금.
크기가 너무 좋은 원룸이다. 지금 보면 진짜 죄다 화이트야.
도배 새로 하신 것 같아.
도배 새로 하시고 지금 이거 보면은 페인트 칠 다 해놓으셨어, 화이트로.
어.
근데 지금 딱 좀 자세히 보면은 숙련자가 아니고 약간 견습생 느낌 정도의 약간 칠이 좀 수준이 좀 떨어지는 <laughs> 느낌이 좀 있거든?
어. <laughs> 무슨 소리세요? <laughs> 해줘도 뭐라 하네, 이제.
<laughs> 해줄 거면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뭔가 화이트 색상 좀 맞추려는 그런 노력이 좀 보여.
아,
그리고 몰딩 같은 거 다 이렇게 해놨고 문도 지금 페인트 칠을 새로 해놓으셨네.
음. 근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여기는 근데 좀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잘못되지 않았을까?
아,
말했지, 숙련자가 아니고 약간 견습생. 이제 셀프 인테리어를 하면 이런 느낌으로 될 수도 있다.
인터폰 페인트 칠한 거보다 이게 낫는데?
거기는 그 견습생이 거의 약간 연습하는 느낌이었어, 거기는.
아, 맞아?
애들이 물감칠하는 느낌.
어.
보면은 근데 옵션이 따로 없어. 옷장 같은 게 없어가지고 처음부터 내가 다 꾸며가야 되는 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반대로 뭐 짐이 있으신 분들은 더 좋을 수도 있겠네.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원룸에는 막 책상 이런 것들 있잖아. 사실 그런 거 원하시지 않고 본인들 짐들 들고 다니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단 말이야.
음, 그렇지.
그런 분들은 이런 거 아예 다 빠져있는 상태를 더 선호하시긴 하지. 이건 또 사바사야, 사바사.
음,
이게 약간 좀 덩그러니 냉장고. 얘만 좀 쓸쓸하게 놓여있는데 이렇게 냉장고가 놔져 있고, 냉장고는 있어야지.
지금 냉장고는 있어야 되니까.
냉장고를 들고 다니는 사람은 거의 없으니까. 창문을 열어보면은 채광도 잘 들어와. 보면 앞에 막힌 것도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채광이 엄청 잘 들어오는데?
지금 낮 시간대에 이렇게 은은하게 채광이 잘 들어오고 환기도 전혀 문제가 없다. 그리고 창틀 물론 페인트 칠을 하긴 했지만 누수 자국이 있으면 보였을 거야. 근데 지금 따로 그런 것도 보이지는 않는 집이다. 금액 대비해서 컨디션은 조금 달리기는 한데 집 크기가 너무 좋은 그런 집.
달리긴?
딸리기는 한데 내가 지금 발음이 좀 세가지고
아니, 교정 뺀 거 맞냐고.
이게 보니까 주방이 잘 안 보였어, 저기 있을 때.
응, 응.
이 가림막을 해놓으셨네, 별도로.
그러니까.
이런 거 약간 센스가 좀 좋으신 것 같은데.
이런 건 처음 본다, 또, 나도.
그니까 지금 주방이 이렇게 공간이 만들어졌는데 일반적인 원룸의 싱크대보다 살짝 큰 모습이야.
음.
여기 공간도 지금 손가락 사이보다 더 넓고,
그러니까 준호 뭐 손가락이 짧긴 짧아도 저 정도면은 좀 더 큰 것 같긴 해.
나는 손가락이 짧지는 않아. 보통이야, 보통. 이렇게 보니까 좀 짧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일단 좋은 거는 신발 신고 할 수 있는 거.
신발을 벗고 할 수 있는 거야.
아, 신발 벗고 할 수 있는 거.
<laughs> 여기 미국 아니야, 여기 한국이야.
아, 그치.
신발을 벗고 이 주방에서 <laughs> 요리 같은 거 할 수 있고, 인덕션도 매립형으로 두 구짜리가 돼 있어.
아, 두부였어? 아, 좀 멀리서 찍고 있어서 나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두 구야. 정말 좋은 요소지, 이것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도 지금 리모델링을 해놓으셨네.
아, 그래?
다 페인트 칠 해놓으셨구나.
어, 세탁기다가?
이제 세탁기도 이렇게 지금 되어 있다.
음.
집이랑 가구들은 좀 다 나이를 좀 먹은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금액이 요 정도에 크기 요 정도 나오는 거지.
그치. 보통 일반적인 원룸은 약간 여기 창틀에서 거의 잘리는 느낌이거든.
그렇지, 그렇지.
요만큼의 공간이 더 있다라고 보면 돼. 요만큼의 공간이 더 있다라고 했잖아.
어.
화장실도 요만큼의 공간이 더 있어.
오! 아, 맞네.
이런 걸로 추론할 수 있는 거지.
야, 야, 오랜만에 머리 좀 쓴다? <laughs> 준호?
아, 자, 이렇게 해서 <laughs> 자, 화장실 모습 싹 보면은 딱 이런 거야.
머리 오늘 뽑았거든요, 이분. 그러네.
원래 보통 원룸 여기 잘리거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여기는 이렇게 샤워 공간까지 마련해 있다.
어, 오.
너무 좋은 거지, 이렇게 되면.
연식은 딸려도 요렇게, 요런 식으로.
둘러보면은 약간 여기도 노후화된 흔적들이 좀 있어.
음,
화장실 리모델링 하지 않는 이상은 다 이런 느낌이 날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난 깔끔한 걸 좀 더 선호한다 라고 하시면은 이제 최신식으로 좀 당기셔야 되고, 나는 그런 것도 크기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샤워 공간이 있는 게 더 좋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 연식을 보면은 조금 가능성이 그래도 있어. 이게 09년식 초반대의 원룸 모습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
거기다 화장 창문도 있어가지고, 신축 이런 거보다는 이런 게 훨씬 나아.
그치, 그치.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병철이처럼 깨끗한 조그만 원룸보다는 차라리 연식이 조금 더 되더라도 이렇게 큰 원룸들을 선호하시긴 하지. 첫 번째 집은 약간 금액 대비 방이 큰 연식이 오래된 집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고, 다음 집은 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해보자. 신대방동 오늘의 두 번째 집. 이곳의 위치는 첫 번째 집보다 좀 더 가까운 도보로 한 8분 정도, 역까지 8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고, 전집과 마찬가지로 약간 연식이 좀 오래된 대신 크기는 굉장히 크게 챙겨올 수 있는 그런 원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금액은 보증금 1,000만 원에 월세 관리비 포함해가지고 66만 원짜리 집이야.
10,000원 차이구나.
그치. 10,000원에 전집이랑 비슷하긴 한데 조금씩 다른 부분이 있어.
나는 이거 연식 보고 깜짝 놀랐던 게, 여기 보고.
응. <laughs> 약간 정겹지. 우리 어릴 때.
나 진짜 나 어릴 때 이런 느낌이었거든?
우리 이런 집에서 다 살아봤잖아.
다 살았지.
옛날 정감을 느낄 수 있는 관리가 잘 된 싱크대 느낌이야. 원래 기본적으로 일반 원룸 건물에는 가스레인지를 놓을 수가 없어.
그렇지.
가스가 들어올 수 없는 용도로 대부분 되어 있거든.
어.
그리고 야, 이 원룸에선 진짜 이 베란다 못 보거든.
베란다 볼 수가 없지.
베란다가 없어, 베란다 진짜.
기네. 꽤 기네.
이게
왜 말을 못해?
그 뭐야. <laughs> 아, 추워서 그런가? 물품 진짜 개인 짐 같은 거 많으신 분들 약간 창고식으로 여기다 적재해 놓을 수도 있고, 여기 보면은 냉장고가 여기 있다.
응, 응. 아, 이거는 그냥 놔둔 거겠지. 청소하라고.
맞, 그런 것 같기도 하네. 아니, 콘센트가
그러니까, 콘센트가 없을 거 아니야.
나는 약간 자연 냉장고 냉동. 어쨌든 베란다 있는 원룸은 진짜 흔히 볼 수 없는 희귀한 느낌인데 이렇게 베란다가 있는 집이다.
빨래할 땐 되게 좋겠다.
그치. 요즘 원룸 가봐. 건조대 놓을 공간이 없어가지고 손님도 막 물어보세요. 이게 빨래는 어떻게 해야 돼요? 건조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근데 여기, 그렇지. 근데 여긴 진짜, 야, 무슨, 여기 크기 왜 이래?
크기만으로 봤을 때는 약간 1.5룸 느낌이야.
어, 맞아. 요거 방 찍으면 1.5입니다. 맞네.
크기가 첫 번째 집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크고 오히려 첫 번째 집보다 좀 더 상태는 좀 깔끔해. 컨디션 같은 거는. 도배지도 깔끔하고 에어컨도 교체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 이 친구는 좀 나이를 먹긴 했는데 신발장이니까.
신발장이 싱크대랑 똑같네.
나이가 먹은 친구들도 있고 이제 신생인 친구들도 있고.
음.
문 보면은 문도 굉장히 예쁘게 꾸며놓으셨어.
집주인분이 굉장히 아기자기한 것 같다.
그러네. 문은 아기자기하지만 집은 굉장히 으리으리하다.
오, 맞아, 맞아. 오, 말 잘해요, 또.
이런 구옥집은 화장실이 크다는 게 장점인데, 첫 번째 집 화장실이 유독 좀 컸고 여기도 어쨌든 사이즈는 좀 나오는 화장실이다.
세탁기도 이렇게 있네. 응,
다만 세탁기가 통돌이라 가지고 빨래가 많으신 분들, 아니면은 저는 한 달 동안 묵혀놨다가 그때 빨래해요.
응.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세탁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 용량이어야 되겠지?
아, 여기 우리 세대 나이대 분들 오시면은 딱 옛날 느낌 다 바로 났겠다.
그치. 약간 어릴 적 향수 느낌으로 90년대생들 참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뭐 크기나 이런 것들 전반적으로 괜찮은 그런 두 번째 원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창문을 열어보면은 앞에 건물이 바로 앞에 있는 건 아니라 가지고 채광이나 환기 같은 거는 방해받지는 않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런 것들은 앞에 마주보고 있다 보니까 사생활 노출 같은 그런 위험도 있어가지고 이런 데다가 커튼 같은 거, 블라인드 같은 거 달아놓으면 되겠지.
음, 그렇지, 그렇지.
일단 이쪽으로 또 채광이 잘 들어오네.
창문도 크고 베란다도 있으니까 환기는 진짜 걱정 없겠다.
여기 열어놓고 저기 열어놓으면 끝이야.
음.
아무것도 생각 안 해도 돼.
뭔가 아까 보니까 화장실 창문도 있더라고.
지금 냄새가 굉장히 상쾌한 냄새가 나.
맨날 집 냄새가 아예 안 나네.
맞아. 두 번째 집은 또 여기까지 보는 걸로 마무리하고, 신대방 마지막 집은 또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을지 한번 확인해 보러 가보자.
신대방동 1060만원대 오늘의 마지막 집이야.
개 좋은데?
미쳤지?
오.
여기가 지금 역까지는 한 도보 8분? 두 번째 집이랑 거리는 비슷한데 연식이 약간 최근에 당겨졌으면서 방이 굉장히 사이즈가 잘 나오는.
와, 그리고 양창인데 창문 사이즈들이.
그러니까 좀 체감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영상으로는 지금 진짜 창문 한쪽이 이런 느낌.
와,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좋아?
그러니까 와, 난 솔직히 말해서 나 집을 진짜 많이 봤는데 이런 창문 처음 봤어.
야, 무슨 베란다 창문 같아.
이거 거의 이 벽 한 면이 다 창문이야. 이렇게 창이 크면은 결국에 환기성이 좋을 수밖에 없거든.
응.
근데 거기에 지금 왜 뭘 보고 놀란 거야?
아니, 거기 창문 있으면 화면 창문 있을 것 같은데.
화장실 창문? 나 한번 가볼게.
어.
아니, 없어.
어?
없어, 없어.
아, 없네. 아, 까비.
왜 없을까? 원래 구조상 있어야 되긴 하는데 희한하네.
그렇지, 그렇지.
어쨌든 이렇게 창이 큰 데다가 양창이다? 그거 환기 끝난 거야. 여기는 일주일 집 비워놨다가 한 1분 환기만 시켜도 다 되지 않을까?
와. 야, 그 창문 큰데 <laughs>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 영상으로?
그러니까 저기가 너무 커.
그러니까.
두 곳 다 양창 구조인데 지금 막혀있는 곳도 없어.
음,
채광도 너무 잘 될 거야. 자, 거기다가 집 크기 너무 좋지?
음,
창문, 에어컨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분리형이야.
음.
미쳤다.
진짜 너무 좋은데?
끝났다. 천에 월세 관리비 포함해서 60만 원짜리야.
오,
거기다 여기는 여기 약간 이런 뭔가 홍보 영상 같다. 광고 영상 같은데 가스비가 같이 포함이라 가지고 전기만 별도로 내면 돼.
응. 오,
근데 사실 이런 집을 볼 확률이 정말 극히 희박하다.
그치. 거의 없지.
맞아. 이거 오늘 올라온 집이라거든.
아,
처음에 우리 여기 왔었는데 임대인분이 청소하고 계셨잖아.
응.
그래서 지금 집 짓고 다시 온 건데 여기는 진짜 오늘 내중에 나갈 거야.
그치. 100% 나가지.
이 정도 집이면은 이 금액에서 굉장히 좋은 집이니까 시세 파악 영상이니까 손님들 이걸 보고 기준을 잡을 거 아니야.
응, 응. 그렇지.
약간 이런 집이랑 근사치, 약간 비슷한 집이 있다. 그런 집은 보이면 무조건 잡아야 된다.
어, 이 정도 집이면은 계약 엄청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 기준점으로 해줬으면 좋겠어. 그치? 이건 사실 거의 천에 70만 원 이상 가도 볼만한 집들이야.
분령이다가 거기다가.
분리형에다가 뭐 주방의 모습은 그냥 일반적인 원룸의 모습이고.
그거 다 씻어놓 좋네.
그러네. 이거 에어컨 필터네.
에어컨 필터. 어.
찌찌뽕?
똥찌찌?
<laughs> 다만 좀 이제 한 가지 흠을 잡자고 하면은 환기창이 없다.
응. 야, 근데 이거 씻고 문 다 열어놓고 양창 다 열어놓으면 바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굳이 굳이 잡자면은, 단점을 잡자면은 환기창 진짜 중요하게 여기는데 이거 그냥 열어놓고 저기 한쪽만 열어놔도 환기는 문제 없을 거란 말이야.
아, <laughs> 어. 음, 음. 그렇지.
그래도 굳이 잡자면은, 굳이 잡자면 환기창이 없다는 점.
그렇지. 굳이 잡자면. 단점 찾긴 찾아야 되니까. 아, 근데 진짜 우리 고객님들이, 우리 시청자분들이 집 구하실 때 이런 방 나오면 딱 좋겠다.
그니까 그치. 시세 파악 영상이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집 연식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집이 좀 이 금액에서 커지는 느낌이 있었고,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균에서 많이 윗집이다. 보통은 이거보다 크기가 많이 작거나 연식이 좀 후퇴가 돼가지고 조금 시설이 노후화돼 있거나 이런 정도라는 걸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어. 저희가 영상을 지금 한 2주, 3주 만에 거의 올리게 되는 건데, 저희가 최근에 구청에서 민원을 받았다는 연락을 받았어요. 저희 영상이 시세 파악 목적 영상이 아니고 광고 영상인데 표기될 사항들이 표기되지 않았다. 그런 걸로 이제 약간 컴플레인 같은 게 들어온 건데, 좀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제가 얘기도 나누고 스트레스 같은 것도 많이 받았거든요. 그걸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저희는 그냥
끝까지 가겠습니다.
참고 견디기로 했습니다. 어제 이건 저희 의도와는 다르게 다른 사람 잘못 비춰질 수는 있긴 하지만 뭐 어쨌든 저희 의도가 중요한 거 아닐까요? 도움을 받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저희는 계속 할 거니까 많은 사랑과 관심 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영상은 어떤 특정 매물을 광고하는 광고 영상이 아니고 허위 매물 피해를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피해를 줄이고자 시세 파악을 도움드리기 위한 시세 파악 영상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또 저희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광고 영상이 아닌 시세 파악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